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의 감성 천재로 불리는 소녀 빈예서의 놀라운 성장과 재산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단순히 어린 가수로 불리던 그녀가 어떻게 국민 가수로 불릴 만큼 성장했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어린 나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정의 밀도는 이미 성인 가수들마저 감탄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트로트 신동이라 부르지만 정작 그녀 자신은 언제나 진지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담이 아닙니다. 어린 나이에 겪은 실패, 그리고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 만들어낸 감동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그녀의 인생을 통해 진짜 음악이 무엇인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트로트계의 신성 빈예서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그녀의 첫 번째 발자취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빈예서는 2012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따라 부르고 리듬을 흉내내며 부모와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의 재능은 단순한 흥미가 아니라 타고난 감각이었죠. 그때부터 주변 사람들은 이미 이 아이는 무대 위에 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10살이 되던 해 빈예서는 작은 지역 축제 무대에 처음 올랐습니다. 마이크를 잡은 순간 떨림보다 노래가 더 컸습니다. 그리고 그 짧은 몇 분의 무대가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지역신문에서 진주의 트로트 소녀라 불릴 정도로 주목을 받았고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노래에 대한 열정은 더 커졌습니다. 또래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뛰어놀 때 빈예서는 매일 방 안에서 노래 연습을 했습니다. 음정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다시 처음부터, 가사가 어색하면 수십 번을 반복했습니다. 그녀에게 음악은 놀이가 아니라 인생의 중심이었습니다. 2022년 여름, 그녀의 이름을 전국에 알린 결정적인 무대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KBS 1 전국 노래자랑 남해군 편이었습니다. 이 무대에서 빈예서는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직 초등학생이던 어린 소녀가 어른들 앞에서 당당히 노래를 부르고 심사위원들의 찬사를 받는 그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무대 이후 그녀는 각종 지역 가요제와 청소년 트로트 경연대회에 초청되며 빠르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같은 해 11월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한 순간 사람들은 이 아이는 진짜다라고 확신했습니다. 단순히 귀엽고 재능 있는 어린 가수가 아니라 감정의 결이 살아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그녀의 길은 언제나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스트롯 3에 도전하기 전 빈예서는 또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 인쇼킹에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본선 진출에는 실패했죠. 어린 나이에 마주한 좌절은 큰 상처였지만 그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경험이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떨어졌을 때 너무 슬펐어요. 하지만 다시 노래를 불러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녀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패기 이상의 진심이었습니다. 실패는 그녀에게 상처가 아니라 성장의 발판이었습니다. 그 후로 빈예서는 매일같이 노래 연습에 몰두했습니다. 단순히 잘 부르기 위한 연습이 아니라 노래 속 감정을 전달하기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가사 한 줄 한 줄을 음미하며 감정이 진짜로 전달되는 순간까지 수없이 되뇌었죠. 이 시기부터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단함과 진심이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그녀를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정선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표현할 줄 아는 가수, 바로 감성 천재 빈예서의 탄생이었습니다. 미스트롯 3에 도전한 빈예서는 단순히 경쟁을 위해 무대에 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 그 무대는 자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인생의 시험대였습니다. 이전 오디션에서의 실패를 기억하고 있었던 만큼 이번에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의가 느껴졌습니다. 무대 뒤에서 마이크를 쥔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시작되자 어린 소녀의 목소리는 단숨에 무대를 채웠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곡은 이태호의 아버지의 강이었습니다. 단순한 경연곡이 아닌 자신이 살아온 삶을 대변하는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 노래를 부르며 자신이 받은 사랑과 희생, 그리고 아버지에게 느낀 고마움을 모두 담았습니다. 노래가 끝나는 순간 관객석은 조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곧 감동의 여운으로 바뀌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이 어린아이의 목소리에서 인생이 들린다고 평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무대 아래를 비췄습니다. 그곳에는 눈가가 젖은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빈예서의 아버지, 빈민아 씨였습니다. 빈민아 씨는 딸의 모든 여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사람입니다. 부모의 이혼 후 그는 홀로 어린 딸을 키우며 생계를 책임지고 동시에 매니저 역할까지 해왔습니다. 공연장 예약, 이동, 의상 준비, 연습 관리까지 모든 일을 직접 도맡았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싱글 대디이자 프로 매니저로 살아왔습니다. 그의 하루는 새벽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딸의 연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무대에 오르는 순간마다 가장 큰 박수를 보내는 사람도 언제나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꿈을 포기했지만 딸의 꿈만은 절대 꺾이게 하지 않을 겁니다. 빈예서가 무대 위에서 부른 아버지의 강은 단순히 한 곡의 트로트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한 가족의 이야기였고 두 사람의 인생이 교차한 진심의 노래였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방송을 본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르는 효심의 노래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왜 이 노래를 선택했나요? 빈예서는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했습니다. 아버지가 늘 제 옆에 계셨거든요. 힘들 때마다 아빠가 제 손을 잡아줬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아이가 아니라 노래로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아티스트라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이 무대를 계기로 빈예서는 대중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트로트 신동에서 감성 천재로 부르기 시작했고 방송 이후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며 전국적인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미스트롯 3의 경험은 단순한 인기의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자신을 믿고 아버지의 사랑을 노래로 증명한 시간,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확실히 잡게 해준 터닝포인트였습니다. 그녀는 그 이후에도 꾸준히 연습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학교 수업이 끝나면 바로 연습실로 향했고 주말에도 리허설을 반복했습니다. 아버지는 말없이 옆에서 응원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가족을 넘어 꿈을 함께 이뤄가는 동반자로 변해갔습니다. 빈예서에게 노래는 인생이고 그 인생은 곧 아버지의 헌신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진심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눈부신 조명 뒤에는 언제나 현실적인 숫자가 존재합니다. 빈예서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그녀의 수입 구조는 이미 하나의 완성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소녀가 아니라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며 경제적 독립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셈이죠. 트로트 업계의 수익 구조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가수들이 음원보다는 행사, 콘서트, 방송 출연, 광고 활동에서 더 큰 수익을 얻습니다. 음원 수익은 전체의 약 3%에서 20% 수준에 불과합니다. 즉, 아무리 음원이 많이 팔려도 실제로 가수에게 돌아오는 금액은 크지 않다는 뜻입니다.
빈예서 역시 이 구조 안에서
빠르게 자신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미스트롯 3 톱7 출신 가수들의 행사 출연료는 이미 수백만 원대를 훌쩍 넘습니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1회 행사당 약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수준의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만 무대에 올라서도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는 셈입니다. 여기에 콘서트 수익이 더해집니다. 실제로 2025년 예정된 팬 콘서트는 티켓 오픈 1분 만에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공연장은 약 600석 규모였고 VIP 석 기준 티켓 가격은 14만 원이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단 한 번의 공연으로도 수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한 것이죠. 어린 가수에게는 믿기 힘든 티켓 파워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방송 출연료, 팬덤 굿즈 판매, 협찬 및 광고 활동까지 합치면 그녀의 월 수입은 최소 380만 원에서 최대 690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순히 신인 가수의 수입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이미 하나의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빈예서가 벌어들이는 돈을 단순히 소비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가 좋은 집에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꿈이에요. 이 한마디는 어린 나이에 불과하지만 그녀가 돈을 바라보는 시선이 얼마나 성숙한지를 보여줍니다. 빈예서의 재정적 기반 뒤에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절제된 생활 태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무대에서는 프로처럼 완벽함을 추구하지만 일상에서는 검소하고 성실한 학생으로 돌아옵니다. 학교에서도 학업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음악과 공부를 함께 이어가려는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고 있죠. 또한 그녀는 SNS나 방송을 통해 보여주는 이미지에서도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않습니다. 화려한 성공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 배울 게 많아요 라고 말하는 태도는 많은 어른들에게조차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사례는 단순히 어린 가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트로트 산업이 어떻게 젊은 세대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예이기도 합니다. 팬덤의 응원, 가족의 헌신, 그리고 본인의 노력이 맞물리며 하나의 경제적 자립형 아티스트가 탄생한 것이죠. 지금의 빈예서는 돈보다 가치, 인기보다 진심을 추구하는 가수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그녀의 목소리와 함께 대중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빈예서는 언제나 완벽하고 당당하며 눈부십니다. 그러나 무대 밖의 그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소녀입니다. 카메라가 꺼진 뒤에 빈예서는 또래 친구들과 다를 바 없는 천진한 미소와 순수함으로 가득합니다. 이 두 얼굴의 균형, 바로 그것이 그녀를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빈예서는 자신이 단순히 가수로서만 존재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학업 역시 놓치지 않으며 학교 생활에도 적극적입니다. 노래도 좋지만 공부도 중요해요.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 항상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하셔서요.
이 짧은 한마디는 그녀가 얼마나 성실하고 진지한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무대에서는 프로지만 교실에서는 여전히 평범한 학생으로 돌아가며 친구들과 웃고 시험을 준비하는 소녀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녀를 잘 아는 교사들은 빈예서는 유명해졌다고 자만하지 않고 오히려 더 겸손해졌다고 말합니다. 이런 태도는 어린 나이에 쉽게 얻기 힘든 인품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빈예서의 인생에는 언제나 성실이라는 단어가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녀의 성장을 가능하게 한 큰 원동력은 팬덤 빛나는 예서입니다. 이 팬덤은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하나의 공동체로 움직입니다. 회원 수는 이미 7,000명을 넘어섰으며 각자 닉네임 규칙을 정해 소속감을 강화하고 비공식 굿즈를 금지해 질서를 지키는 등 체계적인 운영으로 유명합니다. 팬들은 생일 이벤트, 지하철 광고, SNS 홍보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녀를 응원합니다. 콘서트가 열릴 때마다 팬들은 직접 플래카드를 제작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공연장 앞에서는 팬들끼리 자발적으로 음식과 음료를 나누기도 합니다. 빛나는 예서는 단순히 팬이 아닌 그녀의 또 다른 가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팬덤의 가장 놀라운 점은 질서와 품격입니다. 누군가 그녀를 비난하는 댓글이 올라오면 팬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차분히 사실을 바로잡습니다. 이는 어린 가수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보호막이자 그녀가 더욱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울타리 역할을 합니다. 빈예서는 팬들에게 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녀는 한 팬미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이 자리에 있어요. 언제나 저를 믿어줘서 감사해요. 그 진심 어린 말 한마디에 팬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빛나는 예서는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그 말 그대로 그녀의 인생을 빛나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팬들의 응원은 그녀의 노래에 힘을 실어주고 그 에너지는 다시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되돌아갑니다. 이처럼 빈예서의 성장은 결코 혼자 만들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헌신, 자신의 노력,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 맞물려 하나의 선순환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심으로 노래하는 소녀, 빈예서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진심은 통한다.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미소, 그리고 그녀의 태도는 모두 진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녀에게 더욱 끌리고 그녀를 오래도록 응원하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은 빈예서를 단순한 어린 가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신동을 넘어 감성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단 한 곡을 부르더라도 그 안에 진심과 이야기를 담는 능력, 바로 그것이 그녀가 가진 가장 큰 무기입니다. 음악 관계자들은 그녀를 두고 감정 전달력이 놀랍다고 평가합니다. 단순히 음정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가사 속 이야기를 자신의 언어로 풀어내는 능력은 또래 가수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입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종종 그녀를 작은 임영웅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감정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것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법을 이미 터득한 천재라는 뜻입니다. 빈예서는 앞으로 자작곡에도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감정을 직접 담은 음악을 세상에 전하고 싶다는 꿈을 키우고 있는 것이죠. 이는 트로트 시장에서 흔치 않은 싱어송라이터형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한국을 넘어 해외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된 공연 영상에는 일본, 베트남, 중국 등 여러 나라의 댓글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런 감성을 표현하다니 믿기 어렵다. 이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한다. 라는 반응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K-트로트는 이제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지고 있으며 그 중심에 빈예서가 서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언어를 넘어 감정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음악은 말보다 빠르고 진심은 말보다 깊게 전해집니다. 무대 밖의 그녀는 예상외로 장난기 많고 활발합니다. 팬들과 만남의 자리에서는 농담을 건네며 웃음을 터뜨리고 스태프들과도 가족처럼 지냅니다. 이런 인간적인 면모는 대중이 생각하는 엄숙한 천재 가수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반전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그녀의 선한 마음입니다. 어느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노래를 부르면 누군가가 조금이라도 힘이 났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 말은 단순한 미사여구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녀는 공연이나 방송 수익 일부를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하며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행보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빈예서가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닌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에는 슬픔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감정의 바탕에는 언제나 진심이 있습니다. 그 진심이 그녀를 지금의 자리로 이끌었고 앞으로도 더 큰 무대로 향하게 할 것입니다. 이제 빈예서는 하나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노력으로 꿈을 증명하고 사랑으로 세상을 울린 소녀. 그녀는 이제 감성 천재를 넘어 국민 아티스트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빈예서의 어떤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아버지에게 바친 눈물의 무대일까요? 아니면 진심 어린 미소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그녀의 여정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